라라라 노래마당!
노래구슬을 지켜라! 시원한 바람이 솔솔 보물섬에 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자, 다 같이 신나게!
노래해요. 랄랄라랄라랄라랄라 치고 딩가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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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 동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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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면 즐거워요.
기타! 피아노!
오오오 신나는 음악에 맞춰 모두 함께 노래해요. 춤추고 노래하면 우리 모두 행복해요. 노래해요. 다 함께 노래를 불러요. 노래하면 즐거워요. 노래하면 행복해요. 우와!
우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뿡뿡이는 친구들이랑 노래하고 춤출 때가 제일 행복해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어서 노래가 나오는 노래구슬 찾으러 가자.
오!
둘이서 신나게 노래하자. 어서 어서 어서. 아이고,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피터팬, 노래 구슬이 어디에 있을까?
음, 보물 지도를 보면은 어, 어, 여기에도 노래 구슬이 숨겨져 있대.
음. 어, 그래? 어디 봐봐, 어디 어디 어디. 여기면 어? 여기는 여긴 것 같은데? 친구들, 여기에도 노래 구슬이 숨겨져 있대요.
모두 찾아라!
자, 찾아보자. 어디지?
찾아라, 찾아라!
저기 있나?
찾았다!
어, 여기 있다!
고마워.
찾았다!
고마워. 분홍색 노래 구슬이네.
우와.
정말 Pung suni 닮은 분홍색 구슬이네. 내가 던져도 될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서 던져봐, 뿡순아.
네. 신나는 노래 부탁해, 노래 구슬아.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 같이 노래 불러봐요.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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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은장어 송사리개 올챙이 아차하면 달아납니다. 아차하면 달아납니다.
우와!
아차에서 모두 달아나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자, 다시 한번 신나게!
여름 여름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은장어 송사리개 올챙이 아차하면 달아납니다. 아차하면 달아납니다. 아차하면 달아납니다. 아차하면 달아납니다. 아차하면 달아납니다. 아차하면 달아납니다.
우와, 재밌다! 분홍색 노래 구슬도 찾았고 다음 구슬은 또 어디에 있을까?
오, 글쎄 어디에 있을까? 어디? 자, 지도를 볼까? 어... 어? 여기는 저쪽 고개 너머인 것 같은데?
우리 어서 구슬을 찾으러 가요.
어, 그래 그래. 자, 그럼 모두 구슬 찾아 출발!
출발!
자자자자, 선장님 선장님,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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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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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이고 분해, 아이고 분해. 저 구슬, 저 지도 다 내가 가져야 되는 건데.
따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장님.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랄 만한 생각을 했지 않습니까?
어? 깜짝 놀랄 만한 생각?
네! 짜자, 바로 이거 이거 이거.
저, 저,
배탈 사과!
어? 배탈 사과?
빨간 사과를 더러운 물속에 빠뜨려 만든 배탈 사과. 먹으면 아이고 배야, 무조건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 아파. 다 쓰러지죠.
오! <laughs> 그런데 이걸로 뭘 하는데?
아우, 나 우리 선장님 진짜. 아, 그러니까요. 이 배탈 사과를 어? 애들한테 자, 사과다 딱 줘요. 그러면은 애들이 어머 사과네 그러면서 아! 하고 먹겠죠. 그 다음엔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그러면서 화장실로 짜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하, 그럼 구슬이랑 지도는 우리 거!
우리 거!
오, 경사났네.
경사 났네, 경사 났어, 경사 났네, 경사 났어.
경사났어.
와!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
경사났어. 아.
이 사과를 우리가 그냥 주면 애들이 분명히 안 먹겠죠?
어. 그렇겠지, 그렇겠지.
그러니까 짜자자자.
응.
자, 제가 준비한 게 또 있죠.
응?
짜자자자, 사과 장수로 변장.
오, 그래, 그래, 그래.
짜자정정정정.
변장, 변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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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직 멀었어.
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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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잘하셔야 돼요.
예?
사장님, 아자!
아자! 너희들도.
어, 어, 어,
아, 아유, 덥다.
어, 어,
아, 뭐야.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잖아.
어, 그러게, 아.
뭐야? 카오는 배고픈데.
그래서 사과가 왔어요.
어?
맛있는 사과가 공짜예요.
어? 공짜?
맛있겠다.
아,
카오가 하나 먹어도 되겠죠?
잠깐!
아, 아, 왜? 이 공짜인데.
잠깐. 혹시 이 사과 맛없어서 그냥 공짜로 주시는 거죠?
어. 아, 아, 아니에요. 이 사과가 얼마나 맛있는 사과인데. 그죠, 친구들? 아, 뭐라 그러는지 안 들리네. 아, 음.
카오는 못 참겠어. 아, 먹을래. 먹을 거야.